매일매일 돈 버는 습관, 돈 버는 지혜입니다. 이제 복지 유튜버 분들도 먹고 살기 힘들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이 정보를 올리지 않은 것 같은데 저도 이걸 올려야 하나 망설여지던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조금 24 서비스가 보유한 1075개의 중앙부처 보조금 정보가 오픈 API 형태로 공개되어 누구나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오픈 API는 한마디로 버스 정보, 날씨 정보처럼 실시간으로 값이 변경되는 데이터를 쉽게 활용할 수 있도록 제공하겠다는 겁니다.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중앙부처의 보조금 정보를 공공데이터 포털에 공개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국민 접근성을 높이겠다는 겁니다. 즉 정부가 보조금 정보를 공공데이터 포털에 공개할 테니 이걸 민간이나 개인이 마음껏 찾아보고 활용하게 되면 그 정보가 다시 계속 쌓이고 정리되는 빅데이터가 됩니다. 이를 통해 국민 개개인의 상황별 맞춤형 추천 서비스로 더욱 발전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다고 했는데 실제 사이트에 들어가 보니 데이터 찾기, 요청, 활용, 정보 공유가 쉽고 편하게 되어 있네요. 이 서비스를 기반으로 정부 24뿐만 아니라 다양한 누리집으로 기획재정부의 이다라 도움, 서울시 복지포털, 경기도 알림톡 등에서도 보조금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국민들이 많이 사용하는 민간의 플랫폼 서비스인 SNS와 금융, 지역화폐에서도 많이 활용된다고 합니다. 물론 대다수의 국민이 공공데이터 포털 서비스를 잘 활용하면 좋겠지만 사실 우리는 폰에 누군가 알려주는 단 하나의 서비스가 보조금 24입니다. 보조금 24 서비스는 정부 대표 포털 정부24의 회원이면 본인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을 누구나 쉽게 확인 신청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회원가입하고 자신의 상황을 입력하면 김국민님의 혜택입니다 라고 해서 여러가지 맞춤형으로 알려줍니다. 국민 내일 배움카드, 산후조리 도우미 본인 부담금 지원, 어린이 국가 예방접종 지원, 이렇게 자연스레 알려줍니다. 요즘 가장 많이 쓰신 국민비서 구삐서비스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4월 28일 개통한 날부터 8월 31일까지 약 4개월 동안 160만여 명의 국민이 보조금 24 서비스를 이용하여 개인별 맞춤형 혜택을 확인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향후 행정안전부는 보조금 24 서비스를 통해 중앙부처 혜택뿐 아니라 전국의 지방자치단체가 제공하는 혜택까지 한 번에 확인할 수 있도록 연말까지 서비스를 확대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조금 정보를 개방하여 민간과 공유함으로써 국민들이 보조금 24를 일상에서 가깝게 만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합니다. 보조금 24 중앙부처 서비스 유형별 분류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금, 현금 감면, 현금보험, 융자, 장학금, 현물, 이용권, 서비스 돌봄, 의료, 일자리, 임대주택, 교육, 상담. 지원 형태별 주요 서비스는 현금 지원은 가정양육수당, 누리가정 유아학비 지원, 방과 후 보육료 지원, 출산 전후 휴가급여, 긴급복지생계 지원, 현금으로 보험 융자 지원 같은 경우에는 농업인 건강보험료 지원, 농업인 연금보험료 지원, 장애인 자립자금 대여, 일반 상환 학자금 대출, 수산장비 구입 지원, 서비스 돌봄으로는 노인 맞춤 돌봄 서비스, 국가보훈 대상자 양로 지원, 아이 돌봄 서비스, 초등 돌봄 교실, 결식 아동 지원, 서비스 의료 쪽으로는 난임부부 시술비 지원, 치매 치료관리비 지원, 학교 밖 청소년 건강검진 지원, 영유아 발달장애 정밀검사비 지원, 선천성 난청검사 및 보청기 지원, 서비스 일자리로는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장애인 일자리 지원, 국민 내일 배움카드, 농식품 분야 해외 인턴십 지원, 취업특강 신청, 이용권으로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저소득층 기저귀 조제 분유 지원, 임산부 철분제 지원, 북한 이탈주민 자립자활 지원, 산림복지 서비스 이용권. 정부에서는 이렇게 좋은 서비스를 더 많이 알리기 위해 보조금 24 이용하고 숨은 나의 보조금 찾기 이벤트도 진행 중인데요. 신규 이용자 대상 추첨을 통해 50분께 5,000원 상당의 커피 쿠폰을 준다고 합니다. 기한은 9월 30일까지네요. 오늘은 국가에서 보조금을 쉽게 찾고 알려주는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유익하셨다면 많은 분들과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